그동안에 만약에 일 못하고 피해를 받으면 금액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 제일 밑에서 일하는 하찮은 일용직들 그 사람들 품으로 따져도 6년이란 세월이면 돈이 얼마인가 환산을 한번 해봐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자, 오늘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그냥 즐긴다고 생각하고 임장활동 하시는데요. 이 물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물건은 좀 심각한 하자가 있어서 유찰이 많이 됐습니다. 심각한 하자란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강의실에서 얘기했던 이 등기는 넘어오나 합법적인 건물이 아닌 미준공난 건물이라는 거. 그리고 그거 이전에 5필 중에 4필지가 전이에요. 그럼 뭐 받아야 돼요? 농취증 받아야죠. 근데 뭐 콘크리트 쳐져 있다, 뭐 이런 정도야 원상회복을 목적으로 하겠지만 이건 건물이 멀쩡하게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취증 무조건 100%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농취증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하지만 농취증 없이, 왜냐? 이거는 준공은 안 났지만 토목에 대해서는 허가를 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00% 농취증은 안 나오나 이 취득과 준공 이 문제 때문에 일반인들이나 뭐 자칭 고수라고 할지라도 공무원, 담당 공무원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 농지 담당 가니까 안 나온다 그러고, 건축 담당 가니까 준공 안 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거를 해결하는 걸로. 그리고 뭐 돈이 들어가냐? 돈 들어가서 할 일이라면 제가 이렇게 말하지도 않을 겁니다. 물론 뭐 실비 이런 건 들어가겠죠. 하지만 뭐 누구한테 돈을 줘서 해야 되게 하는 문제도 아니다. 잘 됐어요. 이거 우리 만약에 낙찰이 된다면, 안 되면 뭐 그 기회는 없어지는데 된다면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부담이 있는데도 왜 이걸 하려고 하냐. 이게 지금 화성의 기아자동차랑 딱 붙었어요. 화성의 기아자동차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물론 거기는 출근, 퇴근 그 시간만 바글바글하지 근무 시간에는 좀 한산하죠. 어떤 공단이든 마찬가지예요. 다 가구랑 원룸, 뭐 고시텔 이런 것들의 수요가 있는데 이거는 다세대로 허가를 냈습니다. 다세대. 그러니까 한 가구 한 가구가 다 분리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개인으로 낙찰을 받으면 1가구 28주택 됩니다.
한 채도 없었던 사람이라도. 그래서 이거는 사업자로 할 건데요. 매매 사업자로 하면 실제로 매매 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 차익에 대한 그 중과세는 없을 겁니다. 엄청난 장점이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 한 가구당 이런 신축 같은 경우는 500에 44만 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한 1억 4천에 한 1,400만 원 나와요. 연으로 따지면. 그렇죠. 그러면 대출 하나도 안 받고 최저가 기준으로 한다면 20.1% 정도 나옵니다. 수익률만. 한 반만 대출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40%가 넘겠죠. 이제 이런 고수익 물건입니다. 근데 이거는 매매 사업자로 해서 팔아버릴 물건이거든요. 당장 팔아버릴 물건인데 이제 우리한테 수익이 잘 나온다는 얘기는 팔기도 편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제가 목표치지만 한 채당 팔고 싶은 목표치가 9천이에요. 9천. 지금 금액은 3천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한번 설득해 볼게요. 500에 44만 원 월세를 내는 사람한테 너 4천만 원만 내고 나머지 대출 받아서 이거 사라. 그러면 월 44만 원이 아니라 17만 원 낸다. 그리고 소유한다. 그래서 실소유자를 공략할 거고요. 두 번째, 투자자는 수익률이 나와야죠. 임금 부동산 나오니까 6%대, 6.1%만 나와도 팔아주겠대요. 근데 9천만 원에 팔면 7.1%예요. 거기서 원하는 것보다 한 1% 정도가 더 높습니다. 우리는 경매하는 사람이니까 10%, 20%를 얘기하지만 일반에서는 5%, 6%를 얘기하니까, 그리고 부담이 굉장히 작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식으로 매도 계획을 갖고 있다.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첫 번째 목적지는 휴게소예요. 휴게소에서 다시 안내해 드리겠지만 1시간 드릴 거고요. 도착하는 시간 기준으로 1시간 식사하시고 쉬시다가 오셔가지고 바로 임장하는 걸로 하고, 추가적인 내용은 또 현장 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임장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보이는 제 손가락 보이시나요? 자, 먼저 오신 팀부터 가세요. 저 세 동.
아, 절로 가라고.
네. <laughs> 저희 가서 얘기할게요.
아, 저는 부원장님 따라갈 거예요. <laughs> 전 부원장님한테 배울 게 있으니까 온 거지.
저분이 유치권자인데요. 자기가 10억 걸어놨대요. 우리 아까 다 쫓아내더라. 나가라. 보러 왔네 나갔다.
빨리들 나가시라고.
안녕하세요. 저희 공부하는 학생들인데요.
아, 공부하는 학생들이고 뭐고 여긴 유치권 현장이고 여긴 진입하면 안 됩니다.
네네.
나가세요.
아, 저희가 만약에 낙찰을 받을 사람이라면 이제 협의나 뭐 이런 것도 돼야 될 것 같아서.
아니, 내가 지금 일을 보러 지금 나가야 되고 바빠요. 근데 여러분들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시면 사장님 저랑 잠깐만 얘기 좀 할까요?
아니요.
잠깐만.
일단 나가세요 다. 나 분명히 여기 애초에 오신 분들한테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유치권 현장이고 여기 진입하면 안 된다고. 그 일일이 신고해놨으니까 일단 나가세요. 나가시라고.
알겠습니다. 예.
나가라고.
이 건물 지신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경매지에 유치권 취소가 있어갖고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유치권 있었다가 취소했다.
유치권자라는 거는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아, 또 다른 유치권이세요?
여기 피해자가 한두 명이겠습니까? 예? 여기 피해를 받아서 이게 하루 이틀 된 것 같으면 뭐 저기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햇수로 5년, 6년째예요. 그동안에 만약에 일 못하고 피해를 받으면 금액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 제일 밑에서 일하는 하찮은 일용직들 그 사람들 품으로 따져도 6년이란 세월이면 돈이 얼마인가 환산을 한번 해봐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원래 뭐라 그러죠? 건축하신 소유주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이제 돈을 안 주신 그런 케이스인가요?
당연한 거죠. 건축주가 안 주니까.
그러면 유치권을 신청했다가 취소한 케이스는 또 어떤 케이스예요?
그거는 별도로 개인적으로 한 그런 거고요. 우리는 여기 애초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시작해서 지금 유치권 대표자예요. 다른 사람들은 현역에서 일하게끔 해주고 내가 여기서 지금 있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좀 불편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얼른 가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우리 가야 되니까.
네네. 자, 가시죠. 자, 근데 지금은 유치권 판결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이 부동산뿐만 아니라 어떤 거든 다 해당되는 얘기니까 요 실무 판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가지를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법원에서 또는 감정평가사들이 조사를 할 때 거기에서 뭐 협조를 구했던 협조를 구하지 않았던 그 점유자를 만났어야지만 이 재판에서 크게 유리합니다. 유치권자가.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가봤는데 폐문부재라든가. 근데 뭐 그런 말이 없었는데 실내를 다 촬영을 해갖고 감정서에 올려놨다든가. 이런 것들이 결정적 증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유치권자분들이 이렇게 갖고 오는 것들, 서류들을 나름 완벽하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 서류는 크게 그게 아니고 점유 여부에 있어서 우리가 뭐 말로 그때 가보니까 점유 안 했잖아요. 이것도 소용이 없고 나름 공인된 법원이나 이제 감정평가사들의 그게 굉장히 결정적 이유가 된다. 그래서 이번 물건을 굳이 거기다 대입을 시키자면 법원에 가서 갔을 때 아무도 만나지 못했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그래서 할 수 없이 전입세대 열람을 하니까 전입세대도 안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두 번째 감정평가사들은 이제 이 물건을 이렇게 눌러보면 실내 다락방까지 딱 사진을 다 이제 입주해서 찍었다. 이제 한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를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법으로는 신고를 했던 안 했던 요건만 갖춰 놓으면 유치권입니다. 그런데 분위기상, 판결 분위기상 배당 요구처럼 이걸 안 하면 일단 시작을 이렇게 놓고 시작합니다. 이게 낙찰자, 이게 유치권. 신고를 했다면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데, 동등하게 보는데 이렇게 놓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얘기하기 전에 너 왜 권리에 대한 신고를 안 했냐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임장 영상을 보셨습니다. 제가 갑자기 왜 등장했냐면요. 이제 그 임장을 하고 그 이후의 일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올 4월 23일 날 임장을 했고 4월 24일 날 입찰이었습니다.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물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농지라는 거, 땅이. 농지면 위에 건물이 있기 때문에 농지취득자격증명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두 번째는 미준공 상태의 건물이었습니다. 그것도 해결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갑자기 튀어나온 게 유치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이 문제를 이 사건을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그 23일 임장 이후로 24일부터 어떻게 진행됐는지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화성 매향리 관련된 서류입니다. 자, 이걸 왜 갖고 있냐면 눈치채신 분들은 계시겠죠? 우리가 입찰 또는 낙찰을 안 받았다면 이 서류를 이렇게 갖고 있을 리가 없겠죠. 자, 그럼 24일 날부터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24일 날 영수증입니다. 여기 굿프렌드라고 나오죠. 그래서 낙찰을 받았는데요. 약 한 11억 정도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11억 2천에 받았습니다. 자, 굿프렌드로 받았지만 이건 우리 회원들의 공동 입찰입니다. 35명이 입찰을 공동으로 했고요. 이제는 <clears throat> 그 우리 회사 명의로 받아서 이제 우리가 관리를 하고 분배를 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러려다 보니까 이런 동업계약서 및 컨설팅 계약서가 35명한테 다 작성이 되겠죠. 다 인감 첨부해 갖고 이렇게 35부가 존재합니다. 자, 여기서 이상한 점을 못 느끼셨습니까? 자, 농지, 즉 전답 과수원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전답 과수원은 뭐 지금 이 건물이 올라가 있어서 농지 취득 자격증이 안 나온다 이런 것보다 더 우선해서 법인은 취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법인은 취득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법인회사로 농지를 받았다. 그럼 무조건 불허가 나고 무조건 보증금 띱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점이라는 게 뭐였죠? 주식회사 굿프렌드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좀 이거는 오늘 다룰 얘기는 아닙니다. 조금 고수의 영역인데요. 건물이 올라갔다는 이야기는 사실 농지를 대지로 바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바꿨다는 거를 소명함으로써 이게 농지가 아니라는 거를 증명함으로써 법인이 취득을 하게 되는 그런 절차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 매향리에 대한 사건이 주다 보니까 이 내용은 좀 다음 시간에 또 다루도록 하고요. 하나 힌트를 드리자면 6월 달에 여기 보시면은 토지 이동 신청서라는 서류가 있습니다. 아직 우리 게 아닌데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없이 그리고 농지가 아니라는 이유로 우리가 취득을 해야 된다는 이동 신청서와 지목 변경 신청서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전답 과수원이지만 낙찰을 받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 없이 이와 같이 지목을 변경해서 법인으로 받는 이런 기술도 앞으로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낙찰을 받았어. 24일 날 낙찰을 받고요. 이제 7월 달이 됩니다. 7월 9일 날 잔금을 냅니다. 여기 보시면 매각대금 완납증명원 해갖고 나오죠. 7월 9일 날 낸 거고요. 11억 2천만 원에 매각대금 완납증명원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또 말씀드릴 건, 저희는 대출이 나오는 건 무조건 대출을 받습니다. 그래야 수익률이 극대화되거든요. 하지만 유치권, 기타 문제 있는 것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유치권만 하나 예를 들자면 유치권이 성립된다 안 된다의 여부와 전혀 관계없이 신고만 돼 있다면 대출이 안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저는 5억이라는 대출을 받았거든요. 이게 세대수도 많고 유치권도 있고 기타 문제들이 많아서 5억밖에 못 받았으나 이제 우리 회사고 저고 꾸준한 신뢰와 실력이 있다는 걸 은행들이 인정하기 때문에 대출이 나오는 거지, 일반적인 분들은 대출이 안 나오니까 그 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5억을 대출을 받아서 7월 초에 7월 9일 날 잔금을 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등기필증에서 대출을 받으면요, 등기필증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바로 나와갖고 등기, 옛날 말로 하면 등기 권리증 해갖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연히 등기부등본을 띄면 주식회사 구프랜드 이름으로 이 서류가 나오겠죠. 자, 그런데 잔금을 다 냈고 등기까지 나왔고, 그런데 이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임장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이나 어디에도 현수막이나, 즉 유치권 현수막이나 이런 것들이 걸려 있는 게 없었습니다. 즉 감정할 당시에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위에 사진은 세 동을 좀 가까이서 찍은 거고요. 밑에 사진은 이제 입구 쪽을 찍은 겁니다. 멀리서. 그런데 잔금을 내고 가보니 이와 같이 컨테이너로 입구를 막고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을 달고 각 건물마다도 수개씩 달아놨습니다. 저기 비교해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유치권에 대한 진위 여부와 관계없이 상대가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배우신 대로 대처하시면 되는데요. 오늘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나왔습니다. 현황조사 당시, 감정평가 당시에는 당연히 유치권이나 점유관계가 없었으나 지금은 두 명의 점유자, 그리고 입구를 막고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그때부터 철저하게 점유를 하면서 이제 낙찰자한테 뭔가를 요구하는 거죠.
그 당시에 10억이 조금 넘는다 그랬는데요. 좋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이거는 인도명령 신청서입니다. 사실 유치권은 인도명령 신청으로 결정이 나오질 않습니다. 보통은 명도소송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두 명을 인도명령 신청을 했습니다. 뒤에 장은 접수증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최고 좋은 건 이제 결정이 나버리는 거예요. 최악은 기각이 나버리는 겁니다. 기각이 나면 이제 명도소송 해야 되는 거고요. 이제 인용이 돼갖고 결정이 나면 유치권이 뭐니 다 무시되고 집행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최고도 최악도 아닌, 최선도 최악도 아닌 이런 게 나와버렸습니다. 읽어드리자면 신문서입니다. 신문서. 먼저 한번 읽어보면, 위 사건에 관하여 채권자의 신청이 있어 아래 사항에 대하여 신문하고자 하오니 성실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아래 해서 이 사건 경매 부동산의 매수인으로부터 귀하가 별지 목록 부동산을 권한 없이 점유하고 있다는 이유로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이 제기되었습니다. 즉 제가, 우리 회사가 유치권자를 상대로 인도명령 신청을 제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귀하가 이 사건 경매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는지 여부, 점유 개시 시기, 가로 열고 사진 등 목적 자료 제출하실 것, 가로 닫고, 점유를 하게 된 경위 및 권한, 예를 들어서 공사계약서 같은 것들이죠. 신청서의 인도 청구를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있는지 여부에 대한 소명을 하라는 겁니다. 자, 이 서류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서면으로 의견을 제출해 주십시오. 이렇게 신문이 됩니다. 그러면 법원은 우리, 즉 신청자와 이 피신청자, 즉 유치권자를 둘을 다 부릅니다. 그래서 그 자료와 소명 이런 것들을 듣죠. 그래서 이제 잘 들었어요. 잘 들었갖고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정 나오죠? 결정. 밑에는 부동산 인도명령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유는 뭐 됐고요. 한마디로 기재 부동산을 인도하라 입니다. 잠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제출한 자료들만으로는 피신청들의 위 부동산에 대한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있기 이전부터 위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었다는 인정하기에 부족하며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자료가 없다. 따라서 피신청인들은 유치권을 이유로 매수인인 신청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명도소송까지 갈 뻔했는데 이렇게 신문을 거쳐서 결정이 나와서 참 다행입니다. 이거 외에도 우리 굿프렌드 측에서 기타 압박을 했죠. 하지만 그래도 아까 사진을 보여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반항도 좀 심하고 그래서 팔았습니다. 팔아갖고 사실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서류들 있죠? 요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제게 아니거든요. 이건 찢어버려도 되는데 이게 찢어버릴 순 없고 자료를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그냥 두겠습니다. 팔아서 등기까지 다 갖고 간 상황이에요. 좀 좋게, 저를 좋게 말하자면 유치권이 좀 귀찮고 그래갖고 그냥 팔았고요. 나쁘게 말하자면 약간 굴복했습니다. 하도 강하게 나와갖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만 저런 결정이 없었다면 아마도 팔지 못했을 겁니다. 매수자는 당연히 그 유치권자와 그쪽 관계자들이 이제 샀고요. 자, 계약서를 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서 8월 4일이고요. 금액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13억 3,100만 원에 팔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35명한테 수익금도 다 나갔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종결된 사건입니다. 하지만 임장, 그리고 낙찰, 그리고 인도명령, 이제 유치권을 인도명령으로 결정된 사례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매매까지 한 사이클을 쭉 한번 여러분들한테 안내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또 얼마에 팔았는지 또는 얼마가 남았는지 이것도 계산 안 해보면 좀 섭섭하죠. 자, 그럼 이건 이제 끝났고, 자, 그러면 계산을 좀 해볼까요? 제가 좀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낙찰은 11억 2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잔금을 7월 9일 날 냈으니까 7월 9일 날 내서 8월 4일 날 파는 거죠. 한 두어 달 걸렸는데 판 금액은 미미합니다. 13억 3,100. 자, 그럼 계산을 좀 디테일하게 해볼게요. 11억 2천만 원에 받아서 5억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 이자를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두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11억 3천 빼기, 죄송합니다. 11억 2천 빼기 5억이니까 6억 2천이 현찰로 들어간 겁니다. 그죠? 6억 2천. 그리고 13억 3,100에 팔았으니까 6억 2천에서 하고 13억 2, 헷갈리네요 계속. 13억 3,100만 원에 팔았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남은 것 같지만 사실 13억 3,100에 팔아서 대출금 5억은 갚아야겠죠. 자, 그래서 13억 3,100에 팔아서 빼기 마이너스 5억을 하니까 8억 3,100만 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끝났죠, 계산? 5억 대출 받았으니까 6억 2천에 사갖고 8억 3,100만 원에 판 겁니다. 그러면 뭐 자꾸 뭐 어떤 특수한 부동산이라고 생각하니까 헷갈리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파트 6억 2천에 사갖고 8억 3,100에 판 거죠, 뭐. 기간은 두 달이고요. 그래서 2억 1,100만 원밖에 안 남았다. 우리로서는 금액으로 따지면 당연히 많이 남은 게 아니죠. 자, 이거는 35명이 투자를 한 건데요. 그러면 6억 2천, 즉 11억 2천 빼기 5억을 한 6억 2천을 35명으로 나누면 1,771만 원입니다. 한 사람당 1,771만 원을 투자했고요. 아까 13억 3,100에서 대출금 5억을 빼니까 남은 금액이 8억 3,100만 원입니다. 그걸 35로 나누니까 2,374만 원입니다. 자, 결론 1,771만 원 투자해서 2,374만 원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남은 금액은 600만 원, 603만 원이 남았습니다. 1,771만 원에 사서 2,374만 원에 팔았으니 603만 원이 남은 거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금액적으로 많이 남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그래도 기간이 두어 달밖에 안 걸렸다는 거. 뭐 좀 600만 원이라는 돈이 큰 돈은 아닌데요. 1770만 원, 이것도 큰 돈이 아니에요. 대략적으로 2천만 원 정도를 은행에 넣어 놓으면 한 달에 2만 원이 나옵니다. 두 달이면 4만 원이고요. 근데 우리는 얼마라고요? 603만 원이라고요. 1700 투자해서 두 달 만에 2300만 원을 갖다 준 거죠. 번 거죠. 그러니까. 자, 그런 쪽으로 좀 적게 남았더라도 스스로 좀 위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육적인 거와 수익적인 거 두 개를 구분해서 결론을 짓자면, 자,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안 나오는 물건을 혹 나오는 물건이라도 법인은 취득이 안 되는 걸 취득하게 하는 기술. 제가 중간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준공도 다 났습니다. 이 건물 냈고, 그리고 유치권은 인도명령으로만 해결했다. 수익 총액 6억 2천 투자해서 총액 8억 3,100만 원에 팔았다. 총액으로 2억 1,100만 원이 남았다. 공동 투자했으니까 35으로 나누면 1,771만 원을 투자했다. 2,374만 원을 받았다. 603만 원이 남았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